행정기관 업무를 소개하는 행정의 법칙이에요. 이번 시간은 외국에서 받은 운전면허증을 한국 국내면허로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외국 면허를 한국 면허로 바꾸려면 먼저 한국에서 구십 일 이상 체류하고 있어야 해요. 그리고 임시면허나 연습면허는 교환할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준비물은 외국에서 발급받은 정식 운전면허증 원본, 면허증의 번역 공증서, 그리고 경우에 따라 대사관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또 본인 신분을 증명할 수 있는 주민등록증 또는 외국인 등록증, 여권과 출입국 사실증명서도 준비해야 합니다. 가까운 운전면허 시험장을 방문하여 서류를 제출하시고 면허 인정국가가 아니면 적성검사와 간단한 학과 시험도 봐야 해요. 그리고 수수료 납부하면 면허증은 바로 발급 가능합니다. 참고로 외국 운전면허증은 국내 면허로 교환하는 순간 시험장에 맡기게 되지만 해외 출국 시 항공권 등을 증명하면 돌려받을 수 있어요. 한국도로교통공단에서 확인해보세요. 자세한 건 새늘행정사합동사무소 블로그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